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장입니다. 신약성경 제일 앞에 있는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 저하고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합니다. 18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 것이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중고등부 우리 청소년들도 같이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조금 이제 좀 복잡해. 저 2층은 지금 다 꽉 찼어요. 저 아래층은 저 뒤에 예비 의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는 좀 여유가 있을 거예요. 아마 청소년들이 같이 예배를 드려가지고 지금 자리가 좀 불편해도 그래도 우리 성가대가 찬양을 몇 곡을, 캐롤을 몇 곡을 해서 마음이 훈훈해졌을 거예요. 그렇죠? 마음을 좀 여시고 하나님이 성탄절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 은혜를 사모하시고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미국의 뉴욕에서 한 30여 년을 목회를 하고 은퇴하신 목사님을 만났거든요. 미국에서 주로 뉴욕, 미국 감리교회 목사님이에요. 한국 사람인데 일찍 미국에 가서. 근데 미 감리교회는 주로 이제 미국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한인들이 있는 미국 감리교회가 있어요. 미국 감리교회인데 교인들은 다 한국 사람이에요. 이민 간 사람들. 그런 데가 몇 군데 있어요. 그리고 미국 감리교회는 감독이 파송을 해요. 우리 감리교회는 원래 감독이 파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로도 파송하고 거기 교회 몇 년 있다 다른 데로도 가게 하고 그러거든요. 그럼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이 목사님은 여기저기 몇 군데 목회를 했는데 어떤 때는 미국 사람들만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담임 목사로 하고, 또 이쪽으로 가라 그러면 어떤 때는 한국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담임 목회를 하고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미국 사람들만 있는 교회에서 목회할 때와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목회할 때 어떤 차이가 있냐? 이랬더니요, 차이가 있대요. 미국 사람들은요, 신사적이래요. 미국 감리교인들은 예의를 딱 갖추고 아주 신사적이래요. 속쓰기고 뭐 삐치고 이런 거 없대요. 아주 예의를 갖추고 신사적이고 지성적이고. 그런데 재미는 없대. 정이 없대. 정이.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타치하지 말자. 그거래. 그러니까 목회의 재미는 없대요. 그러나 딱딱 예의를 갖추고 상대방 괜히 뭐 속쓰기지 않고 신경 쓰이지 않게 하고 뭐 예우 탁탁 갖추고. 한국 목회는 거기나 여기나 속쓰기는 사람이 있대요. 막 삐치고 뭐가 어쨌느니 어쨌느니 뒤에서 뭐 어쩌니, 예? 예? 막 이래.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인대. 근데 정이 있대요. 정이. 말 한마디도 정이 있고, 한국 갔다 오면 꼭 고추장 요만큼 갖다 주고, 목사님 저 한국 갔다가 고추장 얻어왔어요, 김치 얻어왔어요. 그러면 요만큼 갖다 주면서, 그러면서 서로 그냥 관심도 많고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대요. 뭐 맛있는 거 하면 같이 나눠 먹고, 이 정이 있대. 근데 또 속쓰긴데. 그래서 제가, 아유 목사님, 신사적이고 예의도 바르면서 정도 있고 사랑도 있고 얼마나 좋을까요? 그랬더니 그 반대로 속썩이면서 정도 없고 그러면 반대면 어떻게 해요? 그러더라. 근데 하여간 둘 다 장단점이 있대. 네, 여러분, 예의를 갖추고 상대를 배려하고 신사적이고 성숙한 거 아니겠어요? 성숙한 거고. 그 다음에 서로의 관심이 있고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그러고 사랑과 섬김을 가진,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사랑이고, 그 두 개가 참 같이 하기가 어려운 모양이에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려는 거예요. 예의도 갖추고 사랑도 있고, 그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옆에 사람하고 인사하는데 이렇게 하십시오. 제가, 네가가 아니라 제가 예의와 사랑 둘 다 갖추겠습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 시작. 제가 예의와 사랑 둘 다 갖추겠습니다. 예. 그래요. 집에서도 예의도 갖추고 사랑도 있고. 그러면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나라가 되겠어요. 그렇죠? 예. 저 누가복음 2장 10절을 한번 영상팀 펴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여러분, 첫 번째 크리스마스 때 저 들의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한밤중에 깜짝 놀랐죠. 천사가 나타났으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면서 천사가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온 백성에게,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아니에요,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미칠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여러분, 미국 사람이든 아프리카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미칠 가장 큰 기쁨의 소식, 그게 뭐냐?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예수가 나셨으니 그가 바로 구세주다. 여러분, 사람마다 가장 큰 기쁨의 소식들이 조금씩 다르겠죠. 요즘 수험생들은 원하는 학교에 합격, 그거겠죠 뭐. 아마 내년에 국회의원 선거 준비하는 사람들은 당선, 그게 제일 기쁘겠죠. 자녀들이 없는 가정엔 자녀가 잉태되고 나면 그게 가장 기쁘겠지. 승진을 기다리는 분들은 승진, 뭐 그런 거겠죠. 그런데 그거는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너의 일이지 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온 세상 모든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의 소식, 그게 뭐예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받는 거고 천국 가는 거란 말이에요. 죄 때문에 하나님이 원래 여러분 만든 세상은 이런 세상이 아니에요. 이렇게 슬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고통이 있고 질병이 있고 죽음이 있고 이런 세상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자꾸 죄를 져서 이게 망가지고 망가지고 대홍수로 또 한 번 망가지고 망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된 거예요. 눈물이, 고통이, 슬픔이, 질병이, 죽음이 죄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다 죄인이라 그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죄의 값은 사망이요, 죄의 값은 죽어야 되니까 그 죄를 다 우리 죄를 짊어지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값을 해결하셨고 다 이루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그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면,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생명을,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자녀 돼서 살다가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잘 들으세요. 기독교는 사람을 믿는 종교가 아니에요. 창조주, 전능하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예요. 아멘. 사람을 믿는 거는 그건 종교가 아니에요. 그건 사이비 교주들, 이단들, 사람을 믿는 건 그거는 여러분 참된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우리는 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종교가 기독교예요. 아멘. 세상의 모든 종교는 신을 향해 사람이 쫓아가요. 그러나 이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아멘. 오늘 그 예수님이 저 하늘 보좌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 창조주의 자리에서 우리 대신 죽기 위해서, 신은 죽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 대신 죽기 위해서 사람의 몸 성령으로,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죄값을 주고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 그래서요 여러분, 천사가 온 백성에게 미칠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예수 구원자가 오셨다. 기쁜 날이에요, 오늘이. 사실 제일 기쁜 날이에요. 아멘. 근데 여러분의 얼굴은 별로, 여러분 기쁜 날이에요. 옆에 사람하고 한번 다시 한번 얼굴을 보면서 오늘 기쁜 날이에요. 그 얼굴 하면 안 돼요. 그 얼굴 하면 안 돼. 오늘 그 얼굴로 지내면 안 돼요. 기쁜 날이에요, 오늘이. 예.
여러분 23절을 한번 읽습니다. 23절 다 같이 시작. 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니 계시다 합니다. 아니 21절을 읽어야 되는데 그 위에 21절 다시 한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예수님을 믿는 백성을 저희 죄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죄를 해결하는 방법, 죄 용서받는 방법을 구약 성경에 이미 보여주셨거든요. 그게 예수님의 그림자예요. 그래서 짐승을 한 마리 끌고 와서 주로 송아지, 양, 염소, 비둘기 그렇게 네 마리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주로 제일 많이 양을 끌고 왔어요. 양. 그래서 예수님을 그것 때문에 어린 양이라고 요한계시록에서는 계속해요. 양을 끌고 와. 그래서 이렇게 교회 성전에 와서 제사장 앞에서 그 양의 머리에다가 죄인인 내가, 우리가 죄인인 내가 그 양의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안수를 해요. 그건 뭐냐면 축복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내 죄를 이 양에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내 죄를 대신 뒤집어 쓰고 죽어라, 그거예요. 이걸 죄의 전가라고 그래요. 전가시키는 거예요, 죄를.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 데서나 가서 머리 디밀고 안수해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기도원 같은 데 가가지고 안수받아서 그때부터 미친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성경적으로는 이 안수기도가 물론 하나님의 능력을, 은혜를 얻는 것도 되지만 이게 죄가 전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짐승은 이제 짐승이 아니에요. 죄덩어리, 죄덩어리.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가시킨 내가 제사장이 아니고 제사장 보는 데서 내가 칼을 가지고 이 짐승의 양의 목을 따는 거예요. 죽이고 거꾸로 들어서 나무에 매달려서 피를 다 받아요. 그 피를 가지고 성전에 있는 번제단에다가 사면에다 이렇게 뿌리고 나머지는 번제단 밑에다가 붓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이 성전은요, 성막은, 번제단은요, 피로 가득 찼어요. 한두 명도 아니고 몇천 명이, 몇만 명이. 아주 피비린내가, 교회는요, 이게 피비린내가 막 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구약에는 짐승의 피지만 지금은 예수의 피인 거예요. 예수의 피. 아멘.
하나님이 그 피를 보고, 짐승의 피를 보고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죄가 그냥 없어진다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죄는요, 누군가 죽어야 돼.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산다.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누군가 피 흘려야 누군가 용서받는다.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죄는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창조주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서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짊어지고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죄값을 치르셨어요. 죄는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누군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구약엔 어린 양이 죽었고 신약엔 예수님이 죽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 죄를 다 예수님의 죄값을 치르고 죽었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예수 피로 우리를 다 씻어주시는 거예요. 구약엔 양의 피, 짐승의 피로 일단 임시로 덮어주는 거고, 예수님의 피로는 우리 죄를 흔적도 없이 씻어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이 말씀이 잘 나와요. 9장 12절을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염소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구약에는 짐승 피로지만 예수님이 당신의 창조주 죄 없으신 예수님의 피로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천국 가게 하려고 오늘 이 땅에 오신 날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는 가장 큰 기쁜 날, 가장 기쁨의 좋은 소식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날이에요. 아멘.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아멘. 아멘. 예, 이단들은 교주들이 구원자라고 거짓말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만이 오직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따라해보세요. 예수님만이 오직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그 다음에 23절 또 하나만 더 다 같이 시작. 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 말씀은 구약의 이사야 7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시대의 왕이 아하스 왕이에요. 아하스라는 왕이에요. 근데 그 이사야 당시에 우리나라랑 이스라엘이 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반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북쪽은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점령당해서 뺏겼어요. 남쪽만 남았어요. 지금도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남쪽만 남았잖아요. 북쪽은 악한 것들한테 뺏겼고, 이런 시대인데 그 북이스라엘과 그 당시에 그 일대 중동 일대를 다 지배하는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큰 나라. 그 두 나라가 합세해가지고 쳐들어왔네. 지금으로 말하면 중국하고 북한이 합세해가지고 남한을 쳐들어온 거예요. 그땐 거긴 미군들도 없었어. 그때 미군들이 있었겠어. 그러니 여러분, 남유다만 조그만 땅덩어리에 인구도 얼마 안 된 남유다만 남았는데 중국하고 북한이 어마어마한 나라들이 합세해가지고 쳐들어 대책도 없고요. 군사적으로도 엉망이고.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나라에 여러분 만약 미군들이 다 나가버리고 우리나라 힘만으로 싸운다. 그럼 저 밑에 일본이 도와줄 것 같아요? 아베가 안 도와줘요. 아베. 그리고 만약에 중국 시진핑하고 북한 김정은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다. 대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하스 왕이 여러분 막 두려워서 벌벌 떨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오면은 왕들은 무조건 다 죽여버렸거든요. 막 두려워서 떨어. 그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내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은 부지깽이에 불과하다. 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임마누엘 하나님 너희와 함께한다. 그러면 그것들은 부지깽이 알죠? 부지깽이? 여러분 그 아궁이에 불 제대로 되나 긴 막대기로 이렇게 하는 부지깽이에 불과해요. 부지깽이 분질러서 버리면 되죠. 그걸 갖고 두려워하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도 비슷해요. 저 북쪽에 저거 종 잡을 수가 없어. 저거 그 뚱뚱한 애 있잖아요. 저거 어떻게 예측이 안 되는, 어? 그게 또 핵을 가지고 있잖아요. 저 밑에 아베. 여러분 그 위에 양쪽으로 중국과 러시아 둘 다 우리 편 아닌 거 알잖아요. 어? 거기도 여러분 그 시진핑은 자기가 황제가 되려고요. 지금 제일 먼저 기독교가 제일 이거에 걸림돌이니까요. 얼마나 핍박하고 탄압하는 선교사들 지금 다 추방되고요.
허가받은 삼자교회 십자가 다 띄게 하고요. 지하교회를 처음에 공산당 들어갈 때처럼 지금 탄압을 해요. 그래갖고 말도 못해요. 우리 한국 목사들이 가서 가르치는데 못 가요. 지금 일체 수도비 돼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쪽에 푸틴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우리나라 주변을 에워싼 나라들의 정상들이 정상적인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예? 이게 문제인 거예요. 미국도 옛날하고 우리 편, 완전한 우리 편 아닌가? 거기도 이상이야. 트시고 트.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이 국가 지정학적인 이 주변 여러분 나라들하고 이게요, 지금 우리 기도 많이 해야 돼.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야. 염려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아멘. 그럼 그것들은 부지깽이야. 그때는 부지깽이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김정은이고 누구고 핵 한 방도 터뜨릴 수 없어. 여러분, 이 나라 보세요. 광복될 때 우리나라의 힘으로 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셨고, 6.25 때 그냥 다 그냥 끝나는 걸 하나님이 유엔군을 보내셔서 그 에피소드가 많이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가 많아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어요. 아멘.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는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많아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붙들고 계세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임마누엘 하나님 믿고 그 하나님 의지할 때 그것들은 다 부지깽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세력들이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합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그것들은 부지깽이에요. 부지깽이에 불과합니다. 아멘. 임마누엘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믿고 그 임마누엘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그러라고 예수님이 오신 거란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너희와 와서 너희와 함께하지. 하나님이 언제나 너희와 함께, 영이신 하나님 안 보이지만 너희와 언제나 함께하고 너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셔. 그거 보이려고 내가 왔어, 이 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이 여러분 가장 큰 기쁜 날이다. 아멘. 한 번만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고 오늘 그 두 가지 예수 이름의 뜻, 임마누엘 하나님, 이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멘. 미국의 33대 트루먼 대통령이라고 있어요. 굉장히 존경을 많이 받았던 대통령이에요. 같은 트씨인데 왜 좀 틀리네. 이 사람도 트씨고 지금도 트씨인데, 예. 아마 밀양 특씨랑 반랑 특씨랑 그런 거 아닌가. 김해 특씨랑 뭐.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취임식을 할 때 아시잖아요. 미국 대통령들은 자기 집안에서 내려오는 성경에다 손 얹고 취임 선서하는 거. 근데 이 사람이 연설을, 대통령 취임 연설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솔로몬의, 성경에 나온 솔로몬의 기도를 인용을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백성들을 올바르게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줘가지고 대통령직을 잘 했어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을 끝나고 고향으로 이제 돌아올 때 동네 주민들이 다 마중 나왔죠. 아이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아이가 물었어요. 대통령님, 대통령님은 우리만 할 때 어릴 때부터도 공부도 잘했고 운동도 잘했고 똑똑했고 인기도 많았겠어요? 그랬더니 이 트루먼 대통령이 그 아이와 다 듣는 사람들에게 아니란다. 나는 공부도 그리 잘하지 못했고 운동은 전혀 할 줄 몰랐고 그리고 겁이 많아서 언제나 겁쟁이라는 놀림도 받았댄다. 아니, 그러면 어떻게 대통령이 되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온 국민이 존경받는 그런 대통령직을 수행했어요? 이랬더니 트루먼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단다. 하나님께서 항상 내 옆에 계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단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사실은 거기서 거기에요. 비슷해요. 엄청나게 뭐 잘난 사람과 많이 부족한 사람도 사실은 비슷해요. 거기서 거기라고요. 중요한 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느냐. 아멘. 그 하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손에 붙들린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사는 거예요. 천지 차이죠.
여러분, 링컨도 마찬가지. 초등학교 2학년밖에 안 다녔던 사람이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 있으려고 몸부림쳤고 언제나 어머니가 남겨준 성경 읽으면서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붙들고 의지하고 기도했던 사람 아니에요? 그랬더니 지금 보세요, 여러분. 전 세계, 미국만이 아니에요. 전 세계 예수님 빼놓고 가장 존경하는 사람, 자기 나라 대통령도 아닌 오래전에 대통령인데도 1등이 언제나 링컨이, 링컨. 언제나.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고 그 임마누엘 하나님 믿고 의지할 때 국가도 우리 개인도 여러분 언제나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거 가르쳐주러 예수님이 오셨다. 그러니 너무너무 기쁜 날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